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네, 어느 지인이 복숭아를 심어서 먹어봤는데 아주 맛이 기가 막히다고 자랑을 해가지고, 품종을 물어보고 그리고 그 품종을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네, 보통 묘목을 구매를 할 때는 묘목상이나 나무시장에 가서 직접 보고 구매를 하기도 하는데, 텃밭 농부들에게는 실제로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죠. 대량으로 구매하는 전문 농가들은 그렇게 하지만 텃밭 농사로 한두 그루 정도 심어서 복숭아를 정원수나 약간의 어떤 재미를 위해서 키우는 경우에는 그렇게 하기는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인터넷을 이용해도 된답니다. 네, 마침 택배가 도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박스로 왔는데요. 나무 한 그루 주문했는데 묘목 한 주 주문했는데 아주 포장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저는 쿠팡에서 구매를 하였고요. 그린 묘목 농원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네, 자, 그럼 박스 개봉을 한번 해 봐야겠죠. 예, 보통 뭐 제품 구매 이렇게 하고 보통 뭐 언박싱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언박싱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